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바닷가의 배에 올라 앉으시고 큰 무리들에게 천국에 대해 씨 뿌리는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씨를 뿌리는 자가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 그리고 좋은 땅에 씨를 뿌리지만 결실을 맺는 땅은 좋은 땅뿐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는지를 예수님께 묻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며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지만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라며 이사야의 예언을 이 땅에서 이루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천국 비밀의 말씀이지만 여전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 아직도 좋은 땅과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지고 삶으로 경험하고 느끼면서도 여전히 좋은 땅이 아닌 날카로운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부끄럽고 연약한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천국의 비밀을 살펴보면 아무리 좋은 씨가 뿌려지게 될지라도 그 밭이 좋은 땅이 아니면 결국에는 자라나는 씨에서 결실을 얻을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밭은 어떠한 밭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우리의 삶에 씨가 뿌려져 싹이 나고 있다고 안심하며 살아감이 아니라 그 싹이 나서 잘 자라 나무가 되고 그 나무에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밭을 가꾸고 살핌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 좋은 결실이 맺혀져서 아름다운 열매를 이루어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밭을 좋은 땅으로 잘 가꾸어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